안녕하세요. 으라차차 7시의 조은입니다. 자살 시도 1위였던 마포대교에 밥은 먹었니? 무슨 고민 있어? 이런 위로와 또 희망의 메시지가 적혀지면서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다리로 다시 거듭났다고 합니다. 내일은 시민들이 직접 공모한 글귀를 다시 새긴 이 마포대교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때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큰 힘이 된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으라차차 7시가 준비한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3주년 되는 날인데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180만 명의 참전 용사들, 이 참전 용사와 어린 학생들이 함께한 특별한 현장을 함께 가보시죠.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전쟁. 3년이 넘는 전쟁으로 민간인 사상자만 100만 명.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비극 6.25. 나라를 지켜낸 참전용사들의 애국심은 우리가 배워야 할 소중한 역사가 됐습니다. 6.25 전쟁 63주년, 참전용사들과 함께한 현장 만나보시죠. 아이들은 6.25 전쟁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6.25 전쟁이 어떤 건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몰라요.
아, 언제 일어났는지 알아요?
아니요.
6.25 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모르겠어요.
6.25 전쟁 시기를 묻는 질문에 성인 35.4%, 청소년의 반 이상이 모른다고 답한 심각한 수준. 그래서 6.25 전쟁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 한 초등학교를 찾은 어르신들. 오늘 준비된 특별한 수업, 바로 6.25 전쟁을 배우는 안보 교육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고등학교 학생의 약 69%가 6.25 전쟁을 국신전쟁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엄청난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들은 6.25 참전 유공자에서 이 각 교수들이 전국에 파견돼 가지고 직접 이 학생들 상대로 6.25 바로 알리기 강연을 함으로써 학생들에게 어릴 때부터 안보의식을 갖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6.25 참전 유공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안보교육. 학생들이 6.25 전쟁에 대해 제대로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6.25 전쟁을 직접 겪었던 참전 용사들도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2차 후퇴 때 학도병으로다가 12월 27일 날 입대를 해가지고 우리는 준비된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근 6개월 동안은 보급품이 전혀 없이 정말 신발도 없어서 발을 그냥 흥겁으로다가 이렇게 감싸서 맨발로 다니면 아프니까 흥겁으로 감싸서 이렇게 다니고 군복도 없이 학생복, 모자도 학생 모자 그대로 쓰고 그냥 이렇게 전투를 하고 보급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영상을 통해 보는 6.25 전쟁의 비극, 당시 심각했던 상황을 조금이나마 이해해봅니다.
6.25 전쟁은 잊혀진 전쟁이 아니다. 6.25를 잊으면 또 6.25 온다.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나라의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이었겠죠.
글로만 보지 않고 영상으로 보니까 6.25 전쟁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비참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라는 것이 참 안타깝고 지금이라도 우리 결의, 한 겨레가 싸운 그때 흘린 피와 땀들을 지금이라도 헛되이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종시에서도 6.25 전쟁 63주년을 앞두고 뜻깊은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80세가 넘는 참전용사들과 10대 학생들이 함께하는 자리.
그냥 6.25 전쟁에 배우려고.
6.25 참전 용사 할아버지 보러 왔어요.
6.25가 일어난 지는 63년, 정전 60주년. 이분들이 80고령이 다 돼서 이제 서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우리 국가의 존립 자체가 있었다라는 것을 자라난 청소년들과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들이 이분들에게 보답하고, 그리고 국가는 결국은 지키는 것은 미래의 새싹들이 정체성을 바로 세워주기 위한 취지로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60년 전 그날을 생각하니 숙연해지는데요. 함께 싸웠던 전우들의 얼굴도 떠오릅니다.
6.25 참전 용사분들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전에 살고 있는 13살 백수연이라고 합니다. 만약 제가 어른이 될 때까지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면 저는 작가가 되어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과 모습들을 글로 담아 한 편의 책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도 저와 같은 꿈을 갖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학생들과 대화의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지속적인 만남을 위해 자매결연을 맺기도 했는데요.
핸드폰 있으시면 핸드폰 6.25 전쟁 참여하신 용사 여러분들과 같이 자매결연했어요. 우리나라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6.25 전쟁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 학생들도 나라를 지켜준 참전용사에 대한 고마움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학생들이 참 기특하죠. 그런데 행사장 한편에 가지런히 놓인 이 가방들은 뭘까요?
이거는 이제 어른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손가방에다가 이제 학생들이 만드는 그 변동초등학교들이 저 6.25 참전 영웅님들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쌀을 다 담았어요. 그거 하고 또 이제 그 라면도 하나 담아보고, 그리고 설탕도 담고, 그리고 이제 오이 시원하시라고 오이도 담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음료 이렇게 해서 메고 가시도록. 예. 근데 이것은 대전에 이제 글꽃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만들어낸 겁니다.
6.25 참전용사들을 위해 직접 준비한 가방을 전하는데요. 비싸고 좋은 물건은 아닐지 몰라도 학생들의 정성이 담겨 더 특별합니다.
감회가 깊죠. 예, 그러고 고맙고, 예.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이 우리 참전용사를 이렇게 뭐 물론 주최자 측에서 한 거지만은 학생들 동참해서 이렇게 한 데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해요. 고사리 같은 <laughs> 손을 해서 모은 쌀을 이렇게 또 우리 용사들한테 이렇게 나눠줘서 감사히 아주 잘 먹었습니다.
참전용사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그들의 삶을 위로하는 자리, 즐거운 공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세대를 아우르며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모두 마음을 나눈 친구가 됩니다. 행사가 끝난 후 학생들이 어디론가 바쁘게 길을 나섭니다. 누군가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계세요.
찾아간 곳은 6.25 참전용사 이태구 어르신이 살고 있는 집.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셨다는 소식에 학생들이 직접 선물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쌀도 드시고. 네, 학교에서 모은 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고마워요. <laughs> 정말을 어디다 나갔어요. 정말 고맙지. 아유.
안마에 청소까지 손주들처럼 어르신을 돕는 학생들. 참전용사 중에는 힘들게 살아가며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 좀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되고 있나요?
아이고, 돈 10만 원씩은 나오네요.
10만 원, 한 달에 10만 원만 지급되고 있나요, 지금?
예. 얼마 나와요?
처음에는 6만 5천 원, 그 다음에 9만 원, 그 다음에는 12만 원, 20만 원, 15만 원.
15만 원이요?
얼마 되지 않는 돈보다 나라를 위해 싸웠다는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참전 용사들.
그때 계급이 뭐였어요?
중사.
중사. 군대에서 축구요. 계급별로 해요?
안 했지, 그때는.
안 했어요, 축구를?
학생들의 엉뚱한 질문도 기분이 좋습니다.
좋아하시니까 저도 마음 편하고요. 재밌어요.
어느덧 헤어질 시간. 짧았지만 기분 좋은 만남이었습니다. 혼자 남아 생각에 잠긴 어르신. 60년 전 6.25 전쟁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한데요. 나이가 들고 주름은 늘었지만 나라를 위하는 마음만은 60년 전 그대로입니다.
6.25 참전용사들 다 같이 잘 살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킨 참전 용사들. 아픈 기억들을 가슴 속에 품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들의 아픈 과거로 지금의 우리가 있기에 우리는 6.25 전쟁을 영원히 기억해야만 합니다.
63년이 지난 지금도 6.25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만큼 그날을 기억하고 또 국가와 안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